자, 여러분 잠시 후 네 시 사십오 분부터 세종대왕 납시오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행사장 밖에 계신 분들은 안으로 입장하셔서 앞자리부터 자리에 앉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장내에 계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일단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어, 휴대전화가 소리로 되어 있지 않은지 한번 점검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부터 세종대왕 납시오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락 말쌈이 둥귀게 따라 문자와 로서를 사마띠 아니할세. 이런 점자로 어린 백성이 이르고저 올빼미셔도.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세종대왕 납시오를 축하하는 축시 아 세종 천년의 꿈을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세계적인 훈민정음학자이자 시인인 김슬옹 세종국어문화원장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세종, 천개강에 떠오른 님의 노래. 하늘과 땅 사람 사이사이 보이고 보이나니 철부지 아이들 하하호호 웃음소리, 시장하게 왁자지껄 수다소리, 당그다가 자지러지는 울음소리, 병사들의 우렁찬 외침소리, 밤낮으로 눈 밝히고 지성으로 읽은 문자, 하늘과 땅 사람 하나 되어 흐르고 흐르나니 정음의 꿈이여라. 거대한 한자의 벽 사마띠 아니할세 대왕의 사격하는 눈빛 너머 임금 대신 스물여덟 해 이십팔 자 정음 스물여덟 별로 뜨니 이십팔 자의 꿈 천년의 지혜, 천지 삼태극 정음노래 천개강에 흐르는 문자들 배달결에 온나라 가득 적시고 젓는구나.
휘모리 바람결에 용상에 오른 스물두 살 젊은 임금 해마다 휘몰아치는 자연재해. 비 한 방울 거둔 하늘 아래 흙으로 떡을 빚어먹는 백성들의 휑한 눈빛 그득한데 어찌 태평성대 이루었으랴. 하늘이 백성이고 백성이 하늘이니 목화토금수 궁상각지유 어울림놀이 천개의 강 천개의 하늘, 하늘 땅 사람 사람 땅 하늘 땅 하늘 사람, 어찌 하나 되는 세상 이루었으랴. 천사백삼십육 년 제주도 어느 할아버지 다섯 용을 봤다 하니 열 가지 물음으로 예우하는 그 마음으로 학문하고 정치하니 경청과 대화와 토론의 기풍 태평성대의 뿌리여라. 백성들의 생명줄 땅새 형평성 위에 가가호 귀담아 듣고 서로 함께 상생놀이 후에 대왕의 꿈 뿌리되고 줄기되고 가지되니 불이 푼 남강 바람이 아님일세 어떻고 여름 하나니 샘이 깊은 물은 가마리 아니 그칠세 내일어 발 아래 가나니 버린 백성 북극별로 세우고자 왕불무로 햇살 가득 빛나는 백성 만드시고 자격으로 백성과 더불어 흐르시니 지극히로 하늘뜻 담아내고 혼천의로 별누리 수놓으니 누구나 하늘 백성이었다 하나이다. 아, 오늘의 세종백성 정음문자 정음노래 사바치는 님의 노래 목청껏 부르리라 더덩실 춤추리라. 어울러울 정음누리 아리아리 우리 모두의 길이 되리라.
전시를 선물해주신 김슬옹 세종국어문화원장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고맙습니다.